네, 해설갑니다. 오늘 영상은 역시 시황 먼저 좀 살펴보고요. 삼성 SDI를 중심으로 2차전지 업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시장이 좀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이제 반도체 중심에 좀 상승이 나왔죠. 이제 반도체나 이제 조선 쪽 이런 종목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좀 소외를 받는 하루가 오늘 좀 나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코스피 시장은 1.97%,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중심으로 급등을 하면서 좀 코스피 지수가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코스닥도 기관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IT 쪽이 역시 강했습니다. 그래서 1% 정도 상승을 하면서 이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시장이 좀 급등을 할 수 있었던 게요, 이제 시가총액 1, 2위를 외국인이 좀 집중적으로 이제 공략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 390조죠. 2등인 하이닉스가 71조입니다. 거기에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48조, 이렇게 이제 세 종목만 합쳐도 압도적으로 이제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얘네 둘을 집중적으로 이제 공략을 하면은 지수가 크게 상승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가 강하면요, 다른 주도주 업종들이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다른 업종이 강하게 2차전지를 예를 들면 똑같이 이렇게 크게 시세를 급등을 주면 지수 자체가 좀 폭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맞추면서 상승을 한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강하니까 다른 쪽은 좀 재미가 없었던 것이고요. 삼성전자가 강할 때는 코스닥 IT 부품 잘 보셔야 된다 말씀드린 이유가, 오늘 이제 종목 시세를 봐도 반도체 쪽, 코스닥 IT 부품이 계속 따라서 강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을 접근하실 때 앞으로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쪽이 지금 또 급등을 했어요. 그럼 이쪽으로 또 우르르 몰려가서 이쪽을 매수를 하고, 또 이쪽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르르 올려가서 또 매수를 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시장이 이렇게 강할 때는요, 업종 순환매가 옵니다. 업종 순환매가 오기 때문에 내 종목이 안 올라간다고 그냥 매도를 하고요. 바로 이렇게 급등하는 쪽을 쫓아가면은 다시 한번 그 구간이 또 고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차분히 좀 보시는 게 좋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빠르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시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역시 반도체 쪽은 말씀드렸듯이 이제 내년까지 우리 시장에 한 단계 레벨업이 될 때 중심축을 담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이 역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미국에서 이제 반도체 지수죠. 이미 고점을 넘어간 상태고요. 제가 하이닉스를 지난주에 말씀을 드릴 때 이 디램 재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디램이 재고 수준 2주 미만이 나왔는데 반도체 초호황기 때 2주 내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반도체 사이클에, 빅사이클에 진입을 하는 거다, 이렇게 SK 하이닉스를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쪽이 이제 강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역시 반도체 업황은 아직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하이닉스가. 여기서 또 매수를 해서 막 따라가는 건 아니죠. 기회는 주식은 충분히 다시 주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한다고 해서 또 막 고점에서 막 따라가기보다는 눌러주는 구간을 잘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려면 그때 해야지. 또 이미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또 올라와서 또 따라가면은 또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식은 기회를 충분히 계속 주기 때문에 마음 급해서 조급해서 따라갈 필요는 없다. 충분히 다시 한번 매수에 기회를 줄 것이다. 이렇게 반도체 쪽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도 이때는 이제 첫 돌파였기 때문에 오늘까지 이제 긍정적이었고 오늘 이틀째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역시 삼성전자도 하이닉스와 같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외국인이 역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심으로 4,655억 코스피 시장에서 순매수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이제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기관이 양매수가 나왔습니다. 역시도 IT 부품 쪽에 많이 치우쳐 있는 그런 수급이었고요. 외국인이 오랜만에 선물을 좀 소폭 매도를 하는 모습, 콜옵션 매수를 하고 풋옵션은 매도를 하는 이런 수급의 형태를 만들어줬고요. 오늘 특징적인 것은 이제 기관이 코스닥에서 들어왔다는 점. 기관이 코스닥에 들어와야지 좀 방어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1% 정도 상승할 수 있었죠. 그 부분을 좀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 시장이 세계 증시를 거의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제일 강하죠. 제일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역시 그 이유 중에 하나의 축은 환율. 환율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외국인이 환차익을 노리죠. 원화가 강세로 가면은.
그래서 오늘 환율은 6.3달러 하락을 하고요. 지속적으로 환율은 하락 기조로 가고 있다. 환율이 하락을 계속하면요, 외국인 매수가 추가적으로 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확인을 하시고요. 오늘 특징적인 거는 이제 프로그램 매수에서 좀 있었거든요. 오늘 이제 프로그램 매수 추이를 보면은 크진 않죠. 매도 규모가 크진 않는데 이 비차익 거래에서 계속적으로 순매수가 들어오다가 오늘 이제 오랜만에 매도로 전환이 됐습니다. 비차익 거래 프로그램 매매는 장기 투자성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장기 투자성 비차익 거래에서 오늘 오랜만에 처음으로 매도가 나왔다는 점은 시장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요. 베이시스도 오늘은 좀 많이 악화가 됐어요. 0.53으로 좀 많이 악화가 됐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누적 선물 포지션은 2조 6,875억이고요. 아직도 강력한 매물을 매수 쪽으로 가지고 있고, 외국인은 현물, 선물에서 지금 엄청난 수익을 가지고 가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역시 시장 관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주봉으로 박스권을 돌파를 한, 지난주에 돌파를 하고 오늘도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적으로 상승을 단기적으로 하면 이제 과열권에 진입을 하는 겁니다. 과열권에 진입을 하는 거고요. 역시 큰 틀에서의 상승 관점은 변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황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시장보다는 좀 업종, 종목이 좀 중요한 장세죠. 오늘도 이제 반도체가 오르면서 다른 쪽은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성 SDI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때 이제 영상에서 따라가는 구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식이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이때 따라서 들어가신 분들은 또 고점에서 물린 거예요. 삼성 SDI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가는 게 아니고 기다리면은 자리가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조정이 나왔죠. 시장이 언제든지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막 올라가고 얘네가 이제 계속 올라갈 줄 알고 사람들이 막 사고 싶어 했어요, 많이. 그렇죠. 근데 이격이 이렇게 강하게 있을 때는요, 따라가는 구간이 아니고 오히려 단기 매도를 조율해야 되는 그런 자리죠. 그래서 며칠이 지나고 나니까 또 분위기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내려오니까. 그러면서 반도체 쪽이 올라가니까 그쪽이 또 뜨겁고요. 시장은 계속 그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업종이 순환매가 되는 것이고요. 또 반도체가 어느 정도 올라가서 쉬면은 이제는 다른 업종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그런 관점으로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보셔야지, 마음이 급하셔서 막 이렇게 옮겨 다니고 빠르게 하다 보면은 수익률이 떨어지고 오히려 고점에서 자꾸 쫓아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급등했던 주식들은 어느 정도 내려오는 구간 오면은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로 모아가서 이럴 때 매수를 하셔야지, 고점에서 따라가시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오늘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오늘도 이제 두 번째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도 이제 과열, 이격이 높아진 구간이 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업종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안 오른다고 해서 팔고 빨리빨리 옮기는 게 아닌 들고 가시면서 순환매를 기다리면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으로 여유 있게 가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올라오는 구간에는요, 한쪽만 계속적으로 갈 수는 없어요. 이렇게 이격이 높아지는 구간이 생기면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거거든요. 주식이 원래 이런 겁니다. 개별주가 아닌 이상 대형주들이 그렇게 가기는 힘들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 SDI를 보면은 이미 추세를 넘어갔죠. 근데 추세 넘어갔을 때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얼마 전에 말씀을 다 드렸어요. 추세 넘어갈 때 거래량 증가하고 가는 종목은 관심을 갖고 매수를 하셔도 이 구간에서 하셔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하셔야지 따라가시면은 물리는 거죠. 그래서 삼성 SDI 지금 2차전지 쪽이 지금 엘지화학이 좀 리콜이 뜨고 화재 이런 내용이 있어서 좀 약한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역시 2차전지의 대장은 삼성 SDI가 맞죠. 엘지화학은 분사 때문에 대장에서 좀 탈락을 했고요. 삼성 SDI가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아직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2차전지는 미래의 산업이 맞고요. 앞으로 전기차로 변해가는 것도 맞고요. 지금 최근에 좀 또 안 좋으니까 또 사람들이 얘기도 안 하고 하지만 이럴 때 떨어졌을 때 이렇게 이런 구간이 오면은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해서 매수를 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한 번 더 내려오면 이 구간부터 이제 분할 매수를 해서 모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기다리면은 주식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자리를 줍니다. 그런 관점으로 좀 삼성 SDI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기 민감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은 경기 민감주 중에서 조선주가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경기 민감주 지속적으로 싼 구간에 형성되어 있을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모아가셔야지 내년에 소외되지가 않습니다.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넥센타이어도 이틀 조정을 받더니 오늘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죠. 얘네들은요, 지금 굉장히 싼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됩니다. 신세계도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럴 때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GKL도 이 구간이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은 되게 싸죠. 싼 주식들 포트에 어느 정도 이삭죽기로 계속적으로 모아가셔야 된다는 점, 그 축에 경기주, 경기 민감주, 코로나 피해주 꼭 있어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순환매가 이제 경기주도 와요. 경기도 오기 때문에 꼭 반도체, 2차전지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닙니다. 시장이 지금 강세 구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전 업종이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올 것이고요. 모더나 임상 중간 발표도 있죠. 그럴 때마다 경기주는요 계속 들썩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GKL이나 이런 종목들, 그렇기 때문에 뭐 GKL이나 신세계 뭐 10% 정도 수익이 난 종목들은 반은 챙겨주시고 반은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관점도 그런 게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급등해가지고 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을 매수하는 게 아니고 밑에서 아직도 못 오른 쪽에 많이 있다 그랬죠. 아니면 오르다가 이렇게 시세를 주고 다시 빠져서 온 종목들, 요런 걸 보셔야 됩니다. 시장은 강세 구간이고 그럴 때는 업종 순환매가 지속적으로 돌기 때문에 한 축에서는 수익률 극대화시켜야 된다. 요렇게 좀 다시 한번 경기 민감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너무 흥분할 필요는 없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매수 자리가 오는 종목들은 분할 매수로 좀 모아가면서 다음 타자를 기다리면은 또 상승이 오니까요. 급해하지 마시고 이제 업종들 분산을 시켜서 접근을 하시면 이제 무리 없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